아, 챔피언 3명. 오, 칼 좋아.
잘 보라고.
됐다, 좆됐다 이거.
삶이 자네를 힘들게 해도 웃음 한 자락은 잃지 말라고.
망한 빌드업의 정성이구만. <laughs> 차라리 이러면 아싸리 다리스를 파는 게 나을지도요.
좋은 승부였네.
인간 쓰레기통 그게 나을지도. 모르겠다. 애새끼들 패자.
내 운명 내가 정해.
다리성 아직도 안 붙어. 이래도 안 붙어. 좀 심하네. 업투 갈게요. 넌 이렐리아. 넌 몰라 슈발. 일단 칼 쳐먹어.
자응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지루할 틈이 없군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님.
좋은 아침입니다. 나 연장결투인데? 좆됐다. 아, 호사변을 못 들려. 연장결투 통계 구리다고? 결투가가 통계가 구린 거야 그거. 연장결투가 구릴 수가 없는데 그게 연장결투가 통계 구리다. 결투가가 쓰레기라는 거 아니냐. 이게 낫겠네. 좋아요. 나이스. 8식 이기고 2자보기까지 깔끔했죠? 좋습니다. 다시 4승 해보자. 다음에 쓰레쉬만 뜨면 돼. 야스 쓰레쉬 듀오. 야스와. 나이스. 다음에 요릭 들어가면 맛있겠는데? 좋아지? 그죠? 야, 근데 이거 아니 왜 이러냐 애들. 근본도 없이 왜 이렇게 플레이하냐. 돈줄맵인가? 그것도 아닌데. 좋아 좋아. 템 좋아. 템 많으면 좋아. 아, 구랩 달려야 되는데 너무 퐁당퐁당인데. 이게 좋아. 쏴! 기합으로 잡았죠?
오늘 운명의 사냥감이 되겠네.
진짜 할 거냐고? 어씨, 이렇게 주면 좀 띠꺼운데. 9레벨에 이렐리아 뽑기가 쉬워. 자야는 잘 안 나오거든. 자야라카는. 렐리아는 잘 나와. 그래, 이거는 이게 맞지. 1로 가자. 인정? 인정. 넌 이렐이다. 삼신기 처리 끝났고. 쏴.
한 번밖에 못 이기냐? 모렐 돌리는 거? 아니 그냥 뭐 레드에서 조금 옵션 부족한 레드라고 생각하고 쓰는 거죠. 또 너야 다리 이성? 아 졸라 띠껍네 이거. 3템을 박아도 지냐 다리 이성. 다리는 그냥 이성 안 뜨게 해야 돼. 템 박을 거면은. 이러면 진짜 4-5에 8렙 쳐서 이렐리아 이성 찍는 결투가 해야 될 듯? 8친 결투가 해야 될 듯, 그죠? 딱 결투가 상징의 그 거학까지 뽑으면 깔끔한 거죠. 오히려 찬템이 구려요 결투가는. 아니 템 너무 오래 논다 진짜. 대장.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좀 아쉽긴 한데 리신을 쓰지 않던가. 딜이 좀 모자란 것 같아서. 이 새끼는 근데 빌드업이 이게 정석이라고? 5에 케인 한 장 쳐뽑고 그냥 풀연승 쳐먹는 게 개띠껍네, 그죠? 미친 새끼야 진짜 씹새끼네 이거. 진짜 씹새네 이 씹새 이거. 아, 나 이렐리아 캐리야.
운명의 숨실과 날실은.
아, 나 reroll 결투가 해야 돼? 아, 나 reroll 결투가 해야 돼? 아, 개씨매마잖아 리투가. 아니 게임 망했네. 아니 아, 뭐 7렙이야 이 새끼. 8렙도 아니고. 뭐 지금 돈 증강 쳐먹었어. reroll 뭐 쳐먹은 게 없어. 신병 먹은 것도 아니고. 미친 새끼네. 그냥 3장 땡으로 쳐뽑네. 니코도 없었잖아. 아니 진짜 미친 새끼네. 아, 피관리 해야 되겠다. 이거 안 통해. 영비도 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영비 가자.
장인 새로 나온 오른템 보셨나요?
이렐리아. 오, 이걸 뭐야?
용의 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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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좀 잘 따라와봐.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냐 이거 용군주 그 저거. 오, 오, 카이사. 결투가 상징 하나 주고 싶은데.
용군주 잘 한판 하자. 역시 바로 유연한 덱전환. 이렐리아 겹쳐가지고 바로 그냥 어쩔 수 없이 카이사로 틀었어요. 아, 힘들었어 진짜. 야, 자야루나 괜찮음? 자야루나? 귀신 같은 reroll 타이밍. 니코도 안 쓰고 붙잖아. 야, 사용군주 세리자. 용군주 1군주 2군주. 방파 지금 좋잖아, 그죠?
과거의 짐들.
꺼져. 꺼지쇼.
좀 잘 따라와봐.
머리 숙이라고 했지? 과거의 짐들.
구원에 벨트 하나 씁시다. 야, 근데 갑자기 그러네. 저갑을 박아야 되네. 그죠? 아, 이거 저갑 에반데? 아, 저갑 졸라 박기 싫은데. 라이 박자. 라이가 더 나아. 그죠? 아니, 이렐리아 생각해가지고 아예 그걸 생각이 없어요. 바로 세트 일단은. 까갑 좋아요. 야, 이거 다 나왔는데? 라이에 이거까지? 그죠?
정령이여, 길을 밝혀라.
야, 이 조합 맞는 듯? 아니, 근데 왜 안 나와? 아, 나 진짜. 이건가? 용군주인데 존나 짜치는 용군주네. 용군주 11의 덱으로 가자. 11의 이성의 니코 바랄게요, 나오면. 그렇게 해야 되겠구만. 11이 지금 라위라 존나 중요해 지금. 자의 근본 3질템이라서. 아, 11의 챔복이 맞아 지금 판단이. 지금 갈리오 22%고 11 18%잖아. 갈리오는 페어고 11의 챔복 판단이 맞지.
눈을 떴어.
저건데
잘했어, 자기야. 내가 간다.
라위야 궁 바르고 가라. 나이스. 딱 떴을 때 궁 맞아서 이러면 지장 없죠. 아, 라위 죽었다. 라위 이성 차이 진짜. 아니 이렇게 트럭 맞아? 왜? 라위 한 칸 올리고 나 노출 피했고. 흐웨이 진지하게 여유로웠으면 흐웨이 넣고 라위 이성 썼지.
귀엽다.
나이스 공이 피했고. 라위야 죽지마! 애니 바로 뒤져야 돼. 애니 여기 튕겨서 여기까지만 발라주지.
거기서 잘 보고 있는
딜 되니? 라위 들어갔고 평타 나이스. 역시 라위가 살아야 이긴다니까?
진짜라 사랑하는 줄 아셨네.
라위 차이. 총검이 졸라 띠껍겠는데 그죠?
가자 이거 가서.
도처에 괴물이 깔렸군. 도처에 괴물이 깔렸군. 내 차례다.
아 존모 졸라 아쉽네. 은퇴해 11일 이제. 라이 많이 쌌어. 너 뒤져도 돼 이제. 아니 궁 한 번만 쏴라 죽기 전에. 은퇴 전 마지막 궁 한 번만 쏴줘. 호 한 번만. 나이스. 역시 11가 1 자려. 네, 제주 차이 좀 있긴 해요. 이거 3템 차이도 있긴 해. 촉! value 차이. 시간 필요 없거든. 나이스. 아 졸라 세긴 하다 저. 이게 용군주자야구만.
도처에 괴물이 깔렸군.
하나 더 가자. 나이스. 어디를 피했고. 노틸은 그냥 쳐맞아야 될 듯. 마나볼 한 번만 먼저. 까비. 나이스! 자연 안 맞았고. 나이스. 궁 타이밍 연계 좋습니다. value가 이제는 안 밀려. 왜냐면 이제 나도 사제주 플러스 4코 이성에 템 들어가가지고 리를 잘 잡더라고. 다이나 이성 차이 있을 것 같아. 그죠? 여기 상대로는 진짜 거의 한 틱 싸움인 것 같아서. 어이 카강 키트 미친년인데 이거. 카강 또라이긴 하다. 나르도 센데 킨드도 세. 아니 카강 답 없는데. 어어어 악살자야. 2등 했다 하자. 아 들어왔다 이거. 대신 튀어나가자. 갈리오 궁이 좀 중요한데 도발이. 나이스 갈리오 마킹 좋구요. 나이스.
청소년 때 생각난다. 그게 그 전자였어.
어?
우리의 신념이 시험이 되겠군.
사신 돌려볼까?
안 보고 배치해야 되겠는데, 그죠? 아, 용군주 제발. 결투가 제발. 아, 사실 아까 구도가 너무 좋아가지고 케인에 템 들어가가지고 또 못 막겠다.
난 나와 밀접한 정령들과 교감하는 거라.
내 차례다.
뭐 안 되나? 지기라. 11일까지. 아니 왜 이렇게 순살이냐? 아씨, 못해 안 돼? 스턴 잘 박혔는데. 잠깐만! 비사! 리신! 악살자. 존나 사기, 씨. 카감지.